아, 걸어가는 게 나아. 어, 답답한 거 좀 싫어서. 여기는 뭐 카메라를 뭐 인터뷰할 것도 없어요. 본인들이 그냥 와, 그냥. 안녕하세요. Nice meet you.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
안녕하세요. 저 홍대 집사 카페예요.
안녕하세요. 메이드 카페예요?
네, 맞아요.
네, 메이드랑 집사 두 개 다 있습니다.
그 메이드 분이 같이 커피 같이 먹어준 거예요?
네.
찾으시면 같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 어디죠?
아, 저희 상수 쪽에 있습니다.
상수요? 아,
네, 지금 네, 한 오 분, 십 분?
걸어서 팔 분? 걸어서 팔 분?
네.
팔 분이에요?
네.
팔 분? 걸어서?
예?
도련님, 같이 가실까요?
왜요? 예? 도련님이요?
네.
네, 도련님이요.
저, 저희는
도, 도련님을 부른다고?
네, 관심 있으실까요?
그 방송 가능해요?
어,
네, 가능해요.
가능하다고요? 뭐 차가 오나요?
아, 저희가 걸어갑니다.
아, 걸어가요?
네.
하지만 저희가 가는 길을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진짜 확실히 도련님 맞죠?
네.
아, 맞습니다, 도리님.
예, 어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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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습이나 이런 건 아니고.
저희가 계속 기다리고, 기다리고
아, 세상에.
예.
있었습니다, 도련님.
저 언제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리님.
아, 예. 가서 뭐 말 바뀌는 거 없죠?
아우,
아, 절대 없습니다.
없죠?
없습니다.
어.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 저, 저요?
예.
아, 저는 저희 저택에 충성심을 바쳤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안 키웁니다.
예. 아, 남자친구는 안 키운다.
네. <laughs>
어.
도련님은 메이드 카페 가본 적 있으세요?
아, 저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에요?
예, 메이드카페 가본
오, 마침 너무 잘 됐다.
네, 처음으로 저희랑 함께 해주신다니까 너무 다행이네요.
적이, 예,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좀 머네요, 근데.
들어갔... 네, 거의, 거의 다 왔습니다.
예?
클럽 거리 쪽에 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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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를 믿으세요? 뭐, 그런 건 아니죠?
아, 세상에.
아, 전혀 아닙니다.
어, 여기 명함을 주세요. 너, 너무 멀다, 너무 멀어.
어, 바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아니, 아니, 제가 수노래방 쪽 가야 돼, 가야 돼, 거기. 예, 죄송해요. 이거는 멀어서 난 형 데려갈게요, 형. 도련님 한 명 더, 한 분 더.
아, 진...
좀 오세요.
예, 약속, 약속.
약속.
네, 오셔서 저희 묘묘메이드 칸 집사 얘기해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게 이쪽에 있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아,
이쪽이요.
오른쪽으로 좀만 가시면 바로 나옵니다.
오른쪽.
스벅 옆이에요.
네.
예, 스벅 옆, 알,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묘묘메이드 칸 집사 기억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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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잊지 말아주세요.
예, 예, 예. 가와이 홍대점인데? 가와이 홍대점. 실례, 실례합니다.
약속대로 오셨네요.
네, 제가 약, 약, 약속 지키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련님.
음, 음. 야, 불도, 어, 촛불도 이렇게.
네.
음.
아, 혹시 도련님 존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아, 제 이름이요?
네.
만득이.
만득.
예.
어, 너무 성함이 귀여우세요.
예.
이게 저희 메뉴 설명에 앞서 어, 알려드리자면요.
예. 예.
저희가 카드 선결제로 결제를 진행하고 있고요.
예.
그 결제 후에 전화번호 입력란이 뜨는데 저희가 회원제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예. 아, 회원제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밑져봐야 본전이다라고 인간계에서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
새로 배웠는데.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어, 전화번호 입력하시면 어, 손해보실 건 없을 것 같고요. 이 쿠폰은 저희 오실 때마다 저희 메이드나 집사분께 사인을 받으시면 세 번째는 음료 무료, 네, 여덟 번째는 카, 칵테일과 체키라고 폴라로이드 이제 무료시고요.
예. 음료 무료.
열두 번째는 비밀이라고 들었습니다. 나중에 차차 오시면서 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열두 번째는 뭐, 비밀이라고요?
네, 비밀이에요.
뭐 있나 보네, 열두 번째는.
다음에 오셔가지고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련님, 마차 시간 미리 예약해 드리겠습니다.
예. 아, 마차도 오나요?
그렇습니다.
마차?
퇴장하실 때쯤 되면요, 저희가 마차 시간 다 되셨다고 아, 저희가 알려드리고요. 이제 문 앞까지 바래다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걸리네, 마차 시간이. 이거 꼭 지켜야 되는 거예요, 마차 시간이요?
시간은 한 시간 늘릴 수 있습니다.
아, 늘릴 수 있어요, 마차 시간?
네.
예. 뭐, 마, 마차가 갑자기 빨리 오는 건 아니죠?
보시면 그렇습니다.
예. 그 음료수 한 잔, 뭐, 뭐, 누, 눌러야 되나?
어, 어떤 걸로 담아드릴까요?
아, 예, 음료수 좀 제일 여기서 유명한 걸로, 예.
그 위에 저희가 칵테일류도 판매하고 있거든요.
예. 아, 칵테일도 괜찮네. 예.
네네. 저희가 첫 번째는 루피베리 에이드라고 해서 이제 천일이 지나면 열매가 이제 열리는 그런 루피베리 열매를 저희가 이 세계에서 따다와서 만들게 된 칵테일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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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어,
열매가 몇 년 만에 열리는 열매가?
천일이요, 천일.
천일에 열리는 열매가 있어요?
네, 네, 천일마다 한 번씩 열리는 귀한 열매가 있습니다.
아까, 그, 아까 천년 만에 그 열리는 그거 안 주세요.
아, 네, 그걸로 괜찮으실까요?
네, 음.
네, 그러면
하여튼 뭐, 뭐 이렇게 여러분들 뭐 흥미진진한 곳이 있네요. 예. 여기 포션 한번 이용해봐도 되나요? 포션 뭐 아까 있다고 하지 않나요? 옆에 앉는 거죠? 옆에. 안 돼요? 그럼 그 포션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묘묘메이드보단 제가 더 나을걸요?
예?
방송에 나가는 것도 제가 더 나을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이렇게 말도 잘하잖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갑자기 왜, 왜, 왜 인형을 왜, 음료수만 시켜서 그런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고객님 주문하신 루피베리 에이드 나왔습니다.
예,
아, 혹시 지금도 맛있는 음료지만 더 맛있게 해주는 마법의 주문이 있는데 알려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마법의 주문이 있다고요?
네, 마법의 주문이 있어요.
예, 한번 해주세요.
그 전에 맛있어지는 주문을 함께 따라하셔야지 맛있어지는데요.
예, 예.
괜찮으시겠어요?
예, 따라하겠습니다.
네. 피카, 피카, 뿅, 뿅.
피카,
피카, 피카, 뿅, 뿅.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마리마리,
마리마리,
키라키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피카, 뿅,
피카, 피카, 뿅, 뿅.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마리마리, 키라키라.
마리마리, 키라키라.
더 맛있어졌습니다.
예, 예, 아이고.
어떠신가요?
어, 맛있네요, 이거 확실히.
그쵸? 저희 베스트예요.
예, 역시 베스트라 이게 뭔가 맛이 좀 틀리네. 음. 묘묘님, 혹시 뭐 포션 오늘 받은 거 있어요?
아, 아니요, 아직 없습니다.
묘묘님, 이게 포션 결제하면은 같이 앉을 수 있나요?
어, 포션을 받는다 해도 제가 옆에 앉아있지 못합니다. 이게 회원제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 올, 어느 정도 올라가셔야지 <laughs> 지위가 제가 옆에 앉는 게 가능해진답니다.
지 올라가려면 어떻게 되는데요?
아, 네.
공작으로 올라가려면.
아, 네.
노블레스 등급이 존재하지만 네.
노블레스 등급이요? 아니, 노블레스 등급이 있다고 하는데 그 등급까지 가려면 몇 번 와야 되는 거죠?
노블레스 등급 점수는 비밀이고요.
네.
그 밑에 점수 같은 경우는 이천 점이 쌓여야지 가능합니다.
이천 점이요?
네.
오늘 제가 그 먹은 게 몇, 몇 점이에요?
어, 이천 점에는 한참 모자릅니다.
그, 그 뭐, 뭐라고 불러야 되죠?
저는 집사 루비엘입니다.
루비엘. 물 한 잔 좀 공짜로 하나 좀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목이 타가지고 루비엘 물 한 잔만 더.
알겠습니다.
아, 여기 분위기 너무 좋네. 네. 저기 마차 대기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바쁘기 때문에. 아무튼 마차 타고 여러분들 내려왔습니다. 예. 아, 일본도 저런 데가 있, 있다고요? 일본도? 아, 리액션도 해줘요? 아.
아직까지.